오늘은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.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털끝 하나 흔들리지 않게 하시리라.
삶이 힘겨울 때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. 하나님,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? 하지만 이 말씀은 말해줍니다. 고난은 잠깐이며 하나님은 그 고난 이후에 직접 우리를 다듬고 세우시고 강하게 하신다는 것을요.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알고 계십니다. 그래서 우리가 쓰러지지 않도록 붙드시고 쓰러졌을지라도 다시 일으키십니다. 오늘 그 은혜의 하나님을 다시 붙잡으시길 바랍니다.